SM Autogarage 오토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KDX-II Batch-II 변형 함정에 대한 상세 리뷰와 스펙 그리고 다양한 특징을 깊이 있게 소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구축함 계열인 KDX-II는 이미 그 성능과 운용 능력을 국내외에서 입증해왔으며 이번 2026년형 Batch-II 변형은 최신 해양 전투 환경에 맞춰 설계와 장비를 대폭 강화한 차세대 전력 자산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진 구조와 경사면 설계를 채택했고 표면 처리 기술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복합 소재와 경량 합금을 사용하여 무게를 줄이는 동시에 내구성을 높였으며 함교 디자인은 시야 확보와 장비 배치를 최적화하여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장은 약 150m, 배수량은 5,000톤급으로 대양 작전과 근해 작전 모두에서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하며 최대 속력은 30노트에 달합니다. 추진 시스템은 최신 가스터빈과 디젤 결합 추진 방식이 적용되어 고속 기동과 장거리 항해를 모두 만족시키며 연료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소음 저감 설계로 잠수함과의 교전에서 탐지 회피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무장 체계는 다목적 작전 수행 능력을 고려하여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부에는 127mm 함포가 장착되어 해상과 지상 표적에 대한 장거리 정밀 사격이 가능하며 수직 발사 시스템은 장거리 대공 미사일, 대잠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등을 혼합 탑재할 수 있어 전천후 대응이 가능합니다. 근접 방어를 위해 근접 방어 무기 체계와 단거리 대공 미사일이 장착되어 고속 접근 위협에 신속히 대응합니다. 함 측면에는 어뢰 발사관과 대잠 로켓 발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잠수함 위협에 강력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과 센서 시스템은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는 수십 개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고 장거리에서 표적 식별이 가능하며 향상된 전자전 방해 장비는 적 레이더 및 유도 무기 시스템을 무력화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통신 체계는 위성통신과 데이터 링크로 연합 전력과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전투 관리 시스템은 함정 내 모든 센서와 무장을 통합 제어해 상황 인식과 대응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승조원 생활 공간은 장기간 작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개인 침실과 쾌적한 식당, 체력 단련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공조 시스템은 극한 기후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온도와 습도를 유지합니다. 최신 자동화 설비가 탑재되어 인력 운용 효율이 높아졌으며 승조원 수를 줄이면서도 전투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방어 능력은 다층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방어는 함대공 미사일이 맡고 중단거리와 근접 방어는 CIWS와 단거리 미사일이 수행합니다. 대잠 방어는 예인형 소나와 어뢰 대응 체계가 협력해 탐지와 회피를 동시에 지원합니다. 함체 구조와 주요 구역에는 피해 제한 설계가 적용되어 전투 피해 발생 시에도 작전 지속 능력을 보장합니다. 환경 친화적인 설계도 눈에 띕니다. 배출가스 저감 장치와 연료 효율 향상 시스템이 적용되어 환경 규제에 대응하며 일부 장비는 모듈화 구조로 제작되어 향후 업그레이드가 용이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유지 보수 비용 절감과 장기 운용 효율성에도 기여합니다.
2026 KDX-II Batch-II 변형은 단순한 구축함 개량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전투 역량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린 차세대 플랫폼입니다. 강력한 화력, 최신 전자전 기술, 뛰어난 기동성과 생존성을 바탕으로 대양과 연안을 넘나드는 전방위 작전에 대응할 수 있는 함정이며 다양한 위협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앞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것이며 동맹국과의 연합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6 KDX-II Batch-II 변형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SM Autogarage 오토리뷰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군사 장비와 자동차 모터홈 리뷰를 통해 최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